뉴질랜드에서 현대 자동차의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뉴질랜드 대리점은 5월에만 555대 승용차를 판매해 홀덴 자동차에 이어 승용차 SUV 부문 시장 점유율 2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현대차는 뉴질랜드 자동차 시장 진출 30년 만에 시장 점유율 1위인 도요타 자동차를 처음으로 제쳤습니다. So 지난 2002년 1,500 대를 판매하는데 그쳤던 현대차 뉴질랜드 대리점은 지난해 5,637 대를 판매해 뉴질랜드 진출 후 최대 실적을 올렸습니다. 올해는 6,500 대를 판매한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이처럼 현대차가 뉴질랜드에서 승승장구하고 있는 것은. 철저한 현지 맞춤형 마케팅 전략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특히 뉴질랜드의 주요 산업인 농업 분야에 대한 적극적인 후원 전략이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는데 크게 기여했다는 분석입니다. 현대차는 지난 15일부터 나흘 동안. 해밀턴에서 열린 세계 4대 농업 박람회인 필드데이지의 주요 스폰서로 참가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현대차는 신형 엘란트라를 뉴질랜드에서 처음 공개했습니다. 현대차는 나흘간의 행사 기간 동안 엘란트라를 포함해 신차 140대를 판매했습니다. 현대차의 단일 차종 가운데 100만 대를 생산한 엘란트라가 북미와 유럽에서 인정받은 품질력과 안정성을 바탕으로 뉴질랜드 소형 세단시장에서 인기몰이를 할수 있을지 주목됩니다.